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동원 라이트 스탠다드 참치는 기름기가 적고 담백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팔십오 그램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며 가성비도 뛰어나 다이어트 중에도 추천할 만한 건강한 간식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사조 살코기 참치는 부드럽고 담백한 맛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이 가능합니다. 안전한 안심따개로 손 다칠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영양가도 풍부해 건강한 식단에 최적입니다. 삼 위입니다. 동원 라이트 스탠다드 참치는 담백한 맛과 가벼운 기름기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요. 팔십오 그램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고 건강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. 경제적인 여덟 개 세트로 가족 모두에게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동원 라이트 스탠다드 참치는 담백하고 기름기가 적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팔십오 그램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고 경제적인 대용량 세트로 건강한 스낵이나 한 끼 식사로 추천합니다. 맛과 영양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사조 살코기 참치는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특징으로 안심따개 덕분에 안전하게 손쉽게 개봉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며 건강에도 좋은 오메가쓰리가 풍부해 가족 모두에게 추천할 만합니다.